식용곤충은 그 생김새와 선입견으로 아직 우리에게 낯선 음식 재료이지만 단백질 함유량이 매우 높고 영양학적으로도 매우 우수하여 미래 식량 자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먹거리로 인기가 높아지면서 정부와 지자체에서도 식용곤충 인식 개선을 위한 다양한 홍보 활동과 체험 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고소해요.
고소해요?
고소해.
뭐 먹었어요 지금?
쭈라미랑 고소애랑.
쭈라미?
고소하면서 조금 더 뭐랄까 영양가가 높은 맛? 그런 맛이에요.
최근 농촌진흥청은 식용곤충의 소비 확대를 위해 고소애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를 개발해 발표했는데요. 누구나 쉽게 만들어 볼 수 있는 고소애 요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고소한 애벌레라는 의미로 고소애라고 부르는 갈색거저리 애벌레의 영양학적 가치를 살펴보면 다른 육류에 못지않습니다. 분석 결과 단백질 오십삼 퍼센트, 지방 삼십일 퍼센트, 탄수화물 구 퍼센트의 비중으로 단백질의 함유량은 소고기와 유사하고 돼지고기에 비해 높았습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는 불포화 지방산이 총 지방산의 칠십칠 퍼센트 정도로 많았으며 불포화 지방산의 하나인 올레인산은 백 그램당 십일 그램 함유돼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질 중 인과 철이 풍부하고 비타민 비 쓰리, 비 파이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소애는 맛과 영양가는 뛰어나지만 다른 식재료와 달리 고유의 생김새 때문에 혐오식품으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선호도를 높일 수 있고 거부감 없는 식용 소재화를 위해 동결 건조 형태로 제조하는 최적의 제조 조건을 확립했습니다. 식용사육 지침서에 준해서 사육된 고소애는 먼저 절식, 세척, 살균의 과정을 거친 뒤 동결 건조하게 됩니다. 동결 건조 후에도 고유의 향미를 가지고 있는 고소애를 이용한 다양한 조리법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동결 건조된 고소애 분말을 사용하여 가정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영양 간식, 빵과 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째, 고소애 초코 쿠키는 녹인 버터와 달걀을 잘 섞은 후, 둘째, 시중에 판매 중인 쿠키 믹스와 고소애를 넣어 반죽하여, 셋째, 원하는 크기로 모양을 잡아, 넷째, 오븐에 넣고 구우면 완성! 고소애 깨찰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째, 우유와 달걀을 섞어줍니다. 둘째, 깨찰빵 믹스와 고소애를 넣어 반죽한 뒤, 셋째, 탁구공만한 크기로 만들어서, 넷째, 오븐에 구우면 맛있는 깨찰빵이 완성됩니다.
고소애는 곤충이 주는 혐오감을 줄이기 위해서 분말이나 다짐, 육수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실제로는 다양한 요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소애를 이용하여 간장, 고추장, 된장 양념장을 만들어둘 경우 한식의 기본 조리 방법인 구이, 볶음, 찜, 무침 요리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육류, 생선, 파스타 요리에 적합한 시즈닝을 만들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고소애는 다양한 레시피로 식용곤충 전용 카페와 레스토랑에서 요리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피식품이었던 곤충이 미래식량으로 가치를 인정받고 있고, 특히 고소애는 새로운 단백질 보급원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단백질이 풍부해서 한자식으로 시판된 제품도 있습니다. 고소애가 맛있는 먹거리로 인식이 전환되고 누구나 쉽게 곤충 요리를 만들 수 있도록 조리법 보급에 힘써야 할 것 같습니다.
식용곤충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하여 이천이십 년에는 천억 이상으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앞으로 양질의 곤충식품이 보급되어 국민 건강 증진 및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하길 바라봅니다.